나 아파.
어떡해. 어, 뭐야?
이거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작가님한테 내가 났다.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나 세수 안 했어.
엄마도 안 했어.
근데 잘생기지 않았어?
엄마도 이쁘지 않아?
그 아들의 그 엄마라 그러겠다 사람들이. <laughs> 오늘 아침에 제가 일찍 일어나서 병원에 갔다 왔는데 심장 뛰는 거에 대한 검진 한번 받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엑스레이 찍고 이것저것 검사하고, 그리고 지금 몸에 이렇게 기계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여기도 다 붙어있고, 이게 뭐냐면 24시간 동안 제 심장이 어떻게 뛰는지 그거를 검사하는 건데 다음 주에 검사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12로?
12 프로 응.
똑같은 거네? 나 얘 맥스네?
응.
나 아파.
<laughs>
이거.
어떡해.
나 이거 기계 달고.
어, 뭐야?
이거 여기 다 붙이고.
<laughs> 야, 너 어디 순찰 나가? 아, 붙이고 자야 돼?
이거 붙이고 자야 돼. 오늘따라 안 뛴다? <laughs> 이게 그때를 검사하려고 하는 건데, 부정맥이라는 게 안정적이지 않은 맥이라는 거야.
응. 아,
내가 운동하지도 않는데 막 뛰는 거.
아니 원래 언제부터 그랬어?
몇 년 전부터.
미국에 있을 때도 그랬어?
응.
그때 어떻게 했어? 병원 안 다녔어?
그때 병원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검사비가 500불이라는 거야.
맞아, 비싸. 근데 외국에서 비싸.
우리 60만 원이잖아, 우리나라 돈으로.
응.
내가 그때 그 돈이 어딨어. 그래서 그냥 참자. 그래서 그때부터 막 명상하고 <laughs> 이건 마음의 안정이 필요한 거야 이러면서 막. 거기는 완전 비교가 안 되죠.
근데 여기 뭔가 근데 완전 확장 이렇게 확장한 느낌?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뭐라고 해야지? 확장한 느낌?
맞아 맞아.
아, 일단은 책 먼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와.
책이 드디어 나왔어요.
오, 이게 생각보다 귀엽게 생겼네요.
그쵸.
네.
조그만데 두껍죠?
네, 더 크게 생각했는데 진짜 별색이에요?
되게 그쵸? 네, 별색으로.
아, 완전 공들인.
네.
그리고 사진들도 완전 공들여갖고. 와.
앤드류님 마지막에 있잖아요.
제 마지막인가요?
네.
약간 막 인기가요에서도 약간 마지막.
피날레. 맞아. 피날레를 장식했어요.
<laughs> 아, 제가 마지막이. 뭔가 나오는 것 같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다.
<laughs>
나왔다. <laughs> 우와, 맞아.
예전 작업실에서 찍었던 거. 이거는, 이거는 따로.
아, 왜 선물이 이렇게 많아요? <laughs>
이건 작업실 선물.
아, 진짜요?
작업실 이제 이사하신 거 집들이 선물. 편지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 아침에 병원 갔다 왔는데 뭐 그 검사했잖아요. 그거 결과가 나와가지고 거기 들어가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차트를 보고 계신데 거기에 어떤 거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돼 있고 어떤 거는 막 이렇게 미친 듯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나 이거 뭔가 심각한 건가? 차트를 딱 덮더니 너무 건강한데요? <laughs> 너무 정상이래요. 선생님 근데 저 심장은 왜 이렇게 뜨는 거죠? 그때 이거는 100% 신경성이야. 이거 예민한가 봐요? 왜 아, 내가 예민한 거구나. <laughs> 그래서 결론은 제가 그냥 예민 보스였던 걸로. 그러니까 저도 분명히 알았어요. 이게 분명히 신경성이라는 거를. 그러니까 최근에 일도 많았고 그래서 이제 심리상담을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예민해. 아무튼 그래서 근데 기분은 좋더라고요. 뭔가 내가 그 신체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니라니까 마인드를 이제 차분하게 만드는 이제 일들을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 이현님 사무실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오늘은 조금 놀다 올 생각입니다. 이런 귀여운 작업실을 나는 되게 쓸데없는 거 사왔으니까. <laughs> 되게 이거
뭐야? 진짜 이런 걸 사왔다고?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천재인가 봐. 이런 걸 사왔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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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경 넣는 건가?
응, 안경 트레이.
어머, 미친. 어머, 어머.
보세요.
이 감성?
일관성.
이거 봐. 지금 벌써 인스타그램이야.
빨간색 빼고 해주는 거고. 어?
미쳤어, 미쳤어. 이거 성수동이야.
마세습인데?
아, 나 왜 이렇게 못 찍겠지? 도와줘. 제가 술을 항상 남들이 말아줘서 잘 못해요.
응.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우와.
크다.
아, 오므라이스 비주얼 미쳤는데?
콩국수 같아 되게.
그 기사회생 살렸어.
아,
1판 1세. 이거 이제 초판에만 있는 리미티드 에디션.
대박. 빨리 사인해주세요. 이야, 감동이다. 아, 이거 글씨도 잘 씁니까, 왜? 아, 근데 책 근데 진짜 예쁘다.
예쁘죠? 이게 질감 수입지?
아, 그니까요.
응.
아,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딱 좋은데요?
딱이죠?
저 이거 책 쓰는 브이로그인 거 아시죠?
책 쓰는 브이로그야?
아, 책 쓰는 브이로그.
그런 게 있다고?
응. 밀레니엄 후배 앞서간 비밀노트가 책 쓰는 브이로그예요, 사실. <laughs> 근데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
진짜.
<laughs> 그래서 그거 1화부터 보면은 제가 출판사랑 미팅하는 것부터 나와요.
뭐?
<laughs> 그래서
진짜로? 상상도 못한 정태인데? 작가는 오른지기 유튜버랑은 달라. 그 간지가 있어야 돼. 그래야 독자들의 그거를 채워줄 수 있어.
아, 그렇군요.
그 감성을 채워줄 수 있어.
이현님 일주일 동안 무슨 생각했어요? 이러면 그냥 뭐가 나올 것 같아.
아니면 자기 약간 각자 좋은 질문을 갖고 오는 거지. 전 질문 같은 거 많이 적어두거든요. 제 유튜브 그런 거 보면.
질문 가지고 서로 물어보기?
그 질문에 대해서 나도 이제 답변을 하고.
괜찮다.
제가 며칠 전에 그 병원 갔다 왔잖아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요즘 스마트워치 그 사면은 심전도 검사도 되고 내 맥박을 계속 체크해 줄 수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이용해봐라. 그래가지고 저는 그동안 약간 살 명분이 없었거든요. 저는 명분이 없으면 물건을 안 사요. 그래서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우와, 뿅. 우와. 헐. 영상 리뷰했고 블로그 정리해주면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이거 되게 포트폴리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광고주한테 연락 왔거든요. 판매량도 늘었다고.
음,
밀레니얼 20대가 노려야 하는 것. 20대 이게 맞네. 20대 키워드. 토행이 어게인 20대로 돌아간다면, 아, 이게 되게 많네.
네.
네, 20대로 돌아가는 무조건 한 세 가지.
그러게요. 음.
20대 안 하면 무조건 후회하는 거 또 나왔어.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퀄리티보다는 영상의 전개 방식이에요. 제가 피드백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구성이 조금 더 빨라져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목표가 지금 이 평균 조회율을 30% 이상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합시다. 그래서 아무래도 검색 기능은 좀 들어온 것 같아요. 시청자층 한번 볼까요? 남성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으시네. <laughs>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장사님한테 제가 그쵸? 제가 남성분들한테 인기 많을 것 같다고.
아,
<laughs> 그대로 나왔어. 이거를 어떻게 유튜브에 더 알맞게 기획서를 작성할 것인가. 근데
그때 저보고 독창성은 되게 좋은데 <laughs> 공감.
네, 그러니까 독창성이 되게 좋은데 공감성이 지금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공감을 어떻게 불러 일으킬 것인가에 대한 가장 좋은 방법이 우리 그 오늘 봤던 그 카피 책 있죠. 거기에 나오거든요. 문제를 제기하라. 그 질문을 던져라.
아.
여러분 이런 문제 있지 않아요? 이런 거. 내 유튜브에 올린 영상을 보면 대부분 이런 생각이 들 것이다. 이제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글로 정리하고 앞으로 어떻게 나를 브랜딩해 나갈지 밤새 계획을 세운다. 앞으로 이를 행동으로 옮길 생각이 마음이 설레인다. 하지만 며칠 지나고 SNS를 훑어보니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이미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된다. 그들은 나보다 훨씬 많은 팔로워가 있고 컨텐츠의 퀄리티는 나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다. 자신보다 훨씬 앞서 나가고 있는 경쟁자를 보니 마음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 내 계획은 쓰레기였어. 결국 어렵게 세운 계획을 행동으로 옮겨보지도 않고 포기해버린다. 그러나 당신이 또 다른 길을 선택해도 그 길 앞에는 언제나 당신보다 앞서가고 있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만약 그 길에서 경쟁자와 자신을 계속 비교해 나간다면 당신은 계속 그의 뒷공무니만 쫓게 될 것이다. 우리가 바라볼 대상은 그 경쟁자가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발전해 나가야 할 길이다.
소셜미디어 시장은 경쟁을 통해 독점해야 하는 예전의 시장과는 다르다.
하이파이브.
알고리즘은 유저들에게 비슷한 콘텐츠를 계속 추천해주고 사람들은 비슷한 콘텐츠를 계속해서 소비한다. 따라서 당신이 선택한 분야에서 앞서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당신의 경쟁자가 아니라 함께 그 분야의 파이를 키워나가는 동료이다. 우리는 우리보다 먼저 앞서간 동료에게서 배우고 영감을 받아 우리만의 길을 또 개척해야 한다. 소셜미디어 안에서 성장하는 속도는 모두 다르지만 한 가지 공통적인 것이 있다면 모두가 0부터 시작한다는 것이다. 불공평하듯 하지만 이만큼 공평한 공간도 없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 앞서간 사람도 시작하는 순간이 있었고 어설픈 시절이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말자. 이곳에 경쟁자는 없다.